시인 윌리엄 블레이크는 이런 시를 썼습니다. 한 알의 모래에서 세계를 보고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본다. 그는 어떻게 한 알의 모래에서 세계를 볼 수 있었을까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회 심리학자이면서 정신분석학자, 철학자인 에리히 프롬은 대상을 이분법적으로 개념화하여 아는 방식이 아닌 대상과 하나 되어 있는 그대로 보는 선적 접근법으로 볼 때 꽃 한 송이를 보더라도 우주의 모든 비밀을 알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지금여기 28-3호에 실린 글 중 하나인 선불교의 무의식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 탁자 위에 놓인 꽃이 과학적 연구의 대상이라고 가정해보자. 과학자들은 식물학, 화학, 물리학 등 모든 분석 방법을 적용할 것이다. 과학자들은 꽃에 대해 각각의 연구 측면에서 발견한 것을 말할 것이고, 다른 연구 과정에서 우연히 새로운 어떤 것이 발견되지 않는다면 꽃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할 것이 없다고 할 것이다. 그러므로 실제에 대한 과학적 접근법을 구별하는 주요한 특징은 대상을 기술하는 것, 그것을 논하는 것, 대상 자체로부터 떨어져 그것을 개념화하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될 때 추상적 개념들을 통합하고 대상 자체에 대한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여전히 남는다. 그 온전한 대상이 정말로 우리의 그물에 걸렸을까? 정말 그 대상의 실상을 파악했다고 할 수 있을까? 나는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겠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해했다고 생각한 그 대상은 다만 추상적 개념의 총합이고 대상 그 자체는 아니기 때문이다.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목적을 위해서는 소위 과학적 방법만으로도 아주 충분해 보인다. 그러나 우리가 대상이라고 부르는 그 대상은 거기에 있지 않다. 우리는 그물을 끌어올린 다음에야 무엇인가가 더 작은 틈새 사이로 빠져나갔다는 것을 안다. 과학에 선행하거나 혹은 과학 이후에 나올 수도 있는 실제에 접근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 나는 그것을 선적 접근법이라 부른다. 선적 접근법은 대상 자체로 곧바로 들어가서 있는 그대로 대상을 보는 것이다.
선에서 꽃을 안다는 것은 꽃이 되는 것이고, 꽃으로 존재하는 것이고, 꽃으로서 꽃을 피우는 것이고, 꽃처럼 햇빛과 내리는 비를 즐기는 것이다. 이렇게 될 때 꽃은 나에게 말을 붙여오고, 나는 꽃의 모든 비밀과 꽃의 모든 즐거움, 그리고 꽃의 모든 고통까지 알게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이 꽃의 내부에서 약동하고 있는 꽃의 생명 전부를 아는 것이다. 그뿐 아니라 꽃에 대한 나의 경험적 지혜를 통해 내가 지금까지 평생 추구하면서도 이루지 못했던 나 자신의 모든 비밀을 포함하여 우주의 모든 비밀을 알게 된다. 내가 내 자신에 대한 비밀을 알지 못했던 이유는 내가 내 자신을 이원적으로 인식하는 자와 인식되는 대상, 즉 사물과 그림자로 분리하였기 때문이다. 내가 내 자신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내가 내 자신을 이해하려는 이 게임은 정말이지 나를 힘들게 했다. 그러나 지금은 꽃을 알게 됨으로써 나는 나 자신을 알게 되었다. 즉, 꽃 속에서 나 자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나 자신뿐만 아니라 꽃까지 알게 되었다. 나는 실상에 대한 이런 종류의 접근법을 선적 방법이라고 말한다. 과학자들은 추상적 개념을 다루지만 그 개념 자체에는 활력이 없다. 반면 선은 창의성의 원천으로 빠져들어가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명력을 들여 마신다. 이 원천이 선적 무의식이다. 꽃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무의식적이다. 이 무의식으로부터 꽃을 깨어나게 하는 것은 바로 나다. 나는 무의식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말할 수 없다. 내 안에 있을까? 아니면 꽃에 있을까? 어쩌면 그 어디도 아닐 것이다. 그렇다면 난 이 무의식 속으로 들어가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어느 선사찰의 주지스님이 법당 천장에 용 그림을 그려넣고 싶었다. 한 유명한 화가가 이 작업을 요청받고 수락했는데 실제로 용이 존재했다 하더라도 그는 결코 용을 직접 본 적이 없음을 한탄했다. 이에 주지스님께서 말했다.
용을 보지 못했다고 염려하지 마라. 그대가 살아있는 용으로 변형되라. 그리고 그 용을 그려라. 관습적인 패턴을 따라 그리려 하지 말라. 화가가 물었다. 제가 어떻게 용이 될 수 있습니까? 주지스님께서 대답했다. 그대는 방으로 돌아가 온 마음에 그것에 집중하라. 그러면 용을 그리고 싶은 마음이 솟구쳐 올 때가 있을 것이다. 그때가 그대가 용이 된 순간이고 그 용이 그대가 그림을 완성하도록 독려할 것이다. 화가는 주지스님의 말씀을 따랐다. 수개월의 필사적인 노력 끝에 스스로에게 확신을 가지게 되었는데 그는 무의식을 통하여 용이 된 자기 자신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 그림이 바로 현재 우리가 교토에 있는 묘심사 법당의 천장에서 볼 수 있는 용의 그림이다. 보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예술가는 사물 속으로 들어가서 내면에서 그것을 느껴야 하고 그 자신이 그 삶을 살아봐야 한다. 과학자들은 자연을 객관적으로, 즉 피상적으로 다룬다. 나와 너라는 말은 옳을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순간 나는 너이고 너는 나가 되기 때문이다. 이원론은 이원론적이지 않은 어떤 것에 의해 뒷받침될 때만 그 자체를 유지할 수 있다. 무의식은 이원론에 기반을 두고 있는 과학적 연구 분야 밖에 있다. 무의식은 일반적인 감각이 아니라 내가 가장 근원적인 혹은 근본적인 감각이라고 부르는 곳에서의 느낌이다. 우리가 나는 외롭다 혹은 나는 너무 기쁘다고 말할 때 이런 종류의 느낌은 내면적이지만 상대적 의식 영역에 속한다. 그러나 무의식적 느낌은 훨씬 더 근본적이고 근원적이며 소위 혼돈 상태의 본성으로부터 의식이 깨어나지 않은 순수한 시기를 가리킨다. 우리의 의식이라는 것은 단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양 위에 떠있는 작은 섬에 불과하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작은 섬을 통해서 무의식 자체의 광대한 영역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된다. 무의식적 느낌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전부이지만 결코 이 느낌은 작지 않다. 왜냐하면 단편적인 존재인 우리 자신의 존귀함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느낌을 통해서이기 때문이다.
우리 모두가 과학자가 될 수는 없지만 타고난 본성으로 인해서 인생의 예술가는 될 수 있다. 선사들은 그들에게 당신들은 스스로가 타고난 예술가, 인생의 창조적인 예술가라는 것을 잊어버렸다고 말할 것이고, 이 사실과 진리를 깨닫는 순간에 어떤 이름의 문제라도 치료될 것이라고 말할 것이다. 에리히 프롬의 선불교의 무의식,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내가 내 자신에 대한 비밀을 알지 못했던 이유는 내가 내 자신을 인식하는 자와 인식되는 대상으로 분리하려 했기 때문이라는 말씀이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그럼 다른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